어머니 어디서 오셨습니까?
인천에서요.
인천에서.
네.
그러면 이 해마다 옵니까?
해마다 왔어요. 네.
야, 이 해마다
다리 아픈데도 이렇게 이거 스틱 짚고 왔어요.
장미가 예뻐서 아니면 내 친구들이 많아서.
여기 장미도 예쁘고 좋잖아요. 바람 공기도 있고.
자, 그럼 우리 어머니 장미 이행시 한번 해볼까요?
네. 장날마다 이 장미가 피는 게 아니에요. 해마다 미소 지면서 있잖아요.
아, 미소가 지어진다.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 처음입니다. 캐치더머니에서 지금 이기고 싶다는 게 아니라 지고 싶다는 우리 어머니. 하지만 게임의 세계는 냉철합니다. 예. 이기시면 어떡해요?
10,000원 준다면서요.
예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
왜 그럴까?
그러니까 아이고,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아이고, 제가 이겼습니다. 저 어머니 좋아하셔야죠.
좋아하잖아.
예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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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지셨기 때문에 제가 이 에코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어머니 소원대로
네. 10,000원보다 이게 더 소중해.
<laughs> 날아가는데 끝까지 갖고 계실 거예요?
10,000원은 날라가. 이거는 끝까지 갖고 있어요. 생각하면서.
아, 알겠어요. 그럼 우리 어머니 요거 한번 차보세요. 그래서 한번 이렇게 보여주면서 자랑 한번 해보세요.
나 이거 탔다. 얘들아, 나 이거 탔다.
어머니, 예, 건강하십시오. 근데 보니까 약간 10,000원을 좀 더 원하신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그래요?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<laughs>